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3년 4월 5일 오후 8시 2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할 찬양은 신부의 노래입니다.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시편 45편 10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주셨습니다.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그리하면 왕이 네 아름다움을 <coughs> 사모하실지라. 그는 네 주인이시니 너는 그를 경배할지어다. 두로의 딸은 예물을 드리고 백성 중 부한 자도 네 얼굴을 보기를 원하리로다. 왕의 딸은 궁중에서 모든 영화를 누리니 그의 옷은 금으로 수놓은 옷을 입은 그는 왕께로 인도함을 받으며 시종하는 친구 처녀들도 왕께로 이끌려 갈 것이라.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의 그들로 온 세계의 군왕을 삼으리로다. 내가 왕의 이름을 만세에 기억하게 하리니 그러므로 만민이 왕을 영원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 주신 말씀의 제목은 우리의 아름다움입니다. 신부는 왕 앞으로 나갑니다. 예수님이 왕이라면 우리는 신부입니다. 왕은 신부에게 완전히 빠졌습니다. 그렇지만 에베소서 5장 25절에서 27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정말 그럴 만한 구석이 있어서가 아니라 은혜로 우리를 사랑스럽게 만드시기 위해서입니다. 마지막 날 우리는 다른 이들과 함께 주님과 더불어 사랑으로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결혼은 하늘나라에서 마주하게 될 기쁨을 아주 살짝 비추어 보여줍니다. 하지만 우상숭배는 뿌리치기 어려운 유혹입니다. 결혼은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장치가 되어야지 그분을 대신하는 대용품이 되면 안 됩니다. 아직 결혼하지 않았다면 가정을 이루길 소망하십시오. 그러나 참다운 만족을 주는 배우자의 사랑을 이미 받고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네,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스러운 신부로 여기시고 깊이 사랑하시며 몹시 즐거워하십니다. 그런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나는 그런 사랑을 받고 있지 않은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러한 진리가 하루하루 무슨 일을 하든지 나를 지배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네, 아멘. 감사합니다. 요즘 감기가 상당히 좀 유행인 것 같아요. 저희도 이서부터 해서 이준이, 저까지 해서 지금 감기에 아주 그냥 온통 걸렸는데요. 참 건강하지 않으면 정말 아무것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주님 건강하게 하시고요. 건강하게 지켜주시옵소서. 네, 우리 다 같이 신부의 노래 찬양 들으시면서 오늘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의 오실 예비합니다. 내 모든 것 태워 내 모든 것 드려 주님의 예배합니다.
다른 거 아니야. 혼나. 혼나.
오직 한 분만을 향한
이제 아빠 아, 이제 발 씻어야지, 발 씻어.
오직 한
발 씻고 손 씻어. 이제 씻자, 발.
위한
옷 벗어, 이준아.
맛있는 거 다 안 했어?
하고 다 하고.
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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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하지 마. 이거 아빠 거야. 아빠 뭐해?
말씀 녹음.
어디 누구? 어디 누구 해? 냄새 좋네. 냄새는 좋네.
오소서. 주의 오실 길 예비합니다. 내 모든 것 다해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사랑합니다.
아빠 이제 나왔어요.
주여 속히 오소서. 왕의 오실 길 예비합니다.
아빠 맛있는 좀 해.
내 모든 것 태워 내 모든 것 드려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도 안아줘. 나도 안아줘.
주여 오소서. 주의 오실 길 예비합니다. 내 모든 것 다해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여 속히 오소서. 왕의 오실 길 예비합니다. 내 모든 것 태워 내 모든 것 드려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전부 되신 주님, 나의 영원한 노래, 주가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주님께 나를 드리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립니다.